아니 이건 사기야.
씨가 지면 다 사기래. 니가 저놓고서 그래.
4땡 5땡이 말이 돼? 짰지? 둘이 짰어 이거. 부부 사기단.
빨리 갔다 와라. 이상한 거 사지 마라.
내일 또 와.
아, 입이 왜 이렇게 길어.
<laughs> 안녕하세요, 배말랭입니다. 아, 방금 제가 집주인들이랑 간식 내기를 했는데 제가 져가지고 <laughs> 간식을 지금 10,000원어치를 사야 되거든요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요즘에 간식이 진짜 엄청 비싸잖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게 차라리 그 돈으로 달고나를 만들면은 한 달치 먹을 간식 만들 수 있겠다 싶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달고나를 만들어서 배가 터지게 먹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쪽팔려. 하나에 300원. 이거지? <laughs> 겨우 요거 가지고 누구 코에 붙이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소다 이만큼 있잖아요? 진짜 구라 안 치고 달고나 100개 만들 수 있습니다. 100개. <laughs> 이 정도는 돼야 가성비 간식이지.
끄덕.
아빠 왔다.
아, 왜 또 빈손인데?
뭘 빈손이야. 지금 양손 두둑하구만. 자,
이게 뭐야?
달고나를 만들어줄 거야. 좋지 않아?
한건 필요 없어. 아, 과자를 사오라고!
<laughs> 달고나 맛있어. 아, 던지지 마.
벚꽃 사온 거 봐봐, 좀! 저거 좀. 아유, 씨, 짜증나 죽겠네, 진짜.
이거 하나에 1,000원인가 밖에 안 해. 그럼 8,000원어치는 과자를 사와야 될 거 아니야?
야, 콜라 사.
형, 아, 내가 딱 말해줄게. 요거는 600원이야. 근데 이제 달고나를 만드는 나의 인건비까지 하면은 10,000원이 넘는 간식이 완성하는 거지.
100원. 100원, 100원, 100원.
달고나 맛있잖아. 추억의 간식. <laughs> 자, 그러면은 달고나 공장 한번 가동시켜 봅시다.
끄덕.
자, 일단은 요 설탕을 국자에다가 적당히 붓고 약불에다가 살살 볶아줍니다. 자, 여기서 포인트는 이 설탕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계속 저어줘야 돼요. 약간 거의 물엿처럼 녹을 때까지 계속 해야 돼요. 어, 뭐지? 어, 뭐야, 이거 왜 안 녹아? 소금이네. <laughs> 잠깐만요. 설탕으로 바꿔올게.
끄덕.
소금이랑 설탕을 헷갈리면 안 돼요. 설마 그런 바보는 없겠지? 그래, 이거지. 설탕은 이렇게 덩어리가 계속 지면서 약간 조금씩 녹아요. 물처럼. 물엿처럼 싹 굳어지면은 손을 조금 넣고 지금부터 저어! 빡 저어! 존나 저어! 긁어! 존나 긁어! 그리고 적당히 겉이 굳었다 싶을 때 살짝 눌러줍니다. 짜잔! <laughs> 이렇게 하면은 달고나 만들기 끝입니다.
끄덕.
이 정도면 근데 진짜 잘 만든 거예요. 색깔도 이쁘고. 잘 먹었습니다!
와, 솔직히 말해서 시중에 파는 과자 중에서도 요거보다 달달한 게 없어요. <laughs> 아, 근데 제가 볼 때 이거 요 조그만한 국자로 만들면은 주인집 사람들 다 먹이는데 엄청 오래 걸릴 것 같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짜잔! <laughs> 요걸로 그냥 한 방에 이만한 달고나 만들어서 먹으면 딱이잖아요. 맞죠?
끄덕.
자, 이렇게 해서 대왕 달고나를 완성했습니다! <laughs> 와, 마음 같아서는 지금 당장 와그작 와그작 막 씹어 먹고 싶은데 그래도 뭐 주인집에도 주기는 줘야 되니까 좀 가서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크다. 간식을 만들어 왔다. 어떠냐 이놈아. <laughs> 대왕 달고나 어때?
야, 건우야 진짜 써.
그럴 리가 없는데?
불안주 나 달고나 중에서 이렇게 설탕맛 안 나는 달고나 처음 먹어봐.
아, 나도 진짜 나 불쾌해 맛이.
내가 좀 크기 욕심을 좀 부리긴 했거든?
소다 너무 많이 넣었어.
아, 이 새끼 쓰레기 먹여 우리한테.
아, 좀 쓰긴 쓰네.
좀 써? 좀 써? 좀 써?
밑에 있는 설탕 긁어먹는 게 낫겠다.
기회를 한 번 더 줄게. 모양도 이쁘게 좀 맛도 있게 하면은 이거 확실하게 네 만약에 이번에도 실패하잖아? 15,000원어치 사와 간식 진짜 15,000원.
15,000원이다.
오케이, 알았어. 오케이, 딱 기다려, 딱 기다려.
내 거 피카츄 모양으로 만들어라.
끄덕. 대왕 달고나를 만들겠다는 욕심 때문에 베이킹소다를 너무 많이 넣었어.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크기에는 신경을 별로 안 쓰고 아까 보니까 모양을 좀 이쁘게 만들어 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달고나를 한번 붕어 모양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<laughs>
끄덕.
야, 애송이들아, 내가 만들어 왔다. 붕어빵 달고나.
이거 색깔 괜찮다.
붕어빵이다.
<laughs> 먹어봐.
어, 이거 붕어빵이야.
이거 진짜 잘 만들었어. 맛있지? 그래, 내가 달고나 잘 만든다니까, 이씨.
이건 그래도 좀 먹을만 하네.
야, 이거 근데 갖다 팔아도 되겠다.
아유, 아유, 아유. 설탕이랑 소다도 많이 남았으니까 좀 마저 만들고 주인집 냉장고에 좀 채워줘야겠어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달고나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